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하세요. 아들은 좀 어떠세요?
조금 나아졌어요.
좀 나아졌어요?
예.
병원에서 나왔어요?
아, 병원 안 가고 지금 왔다 갔다.
침만 맞으셔?
예.
그게 좀 나아지셨어요?
예.
천만 다행이시네. 이거는 아침 대용으로 드세요.
아유, 예, 고맙습니다.
샌드위치.
교회 못 가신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노원순복음교회는 이런 장애인분들 다리 불편하셔도 이렇게 가셔서 예배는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언제 믿음을 주실지 모르는데 그냥 아유 하나님이 난 지금 믿음이 안 생기니까 가지 말아야지 이러면 절대 안 되세요.
그리고 우리 형님도 교회 다니고 그러다가 그냥 이번에 돌아가셨어요.
예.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전염병 간에 급성으로 백혈병이 와가지고 1년 조금 가다 아직도 그냥 16일 동안 아무것도 못 자시고 그냥 걷지도 못하고 그냥 열람 갔다 와가지고 저기 누가 이용되다가는 천호동 예, 보훈병원 요양병원 갔는데 가서 갔다 오다가도 다음 주 일요일 날 한번 가봐야 거기까지 가야겠다고 그랬더니 그날 저녁으로 갔어요.
아, 음. 예, 보훈병원. 예. 그러니까요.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래도 그분은 교회 다니시고 하나님을 믿으시니까 천국 가셨잖아요. 우리 선생님도 사람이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먼저 갈 수도 있어요. 사람이 언제 하나님이 부르실지 모르니까 꼭 이번 주에 부활주일이니까요. 부활주일날 꼭 가세요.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아들이 지금 너무나도 아픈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건강 또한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아들로 인하여서 걱정하지 않게 하시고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번 주 부활주일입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꽃동산교회 이거 휠체어 타고 갈 수 있는 곳이 많아요. 그러니까 작은 교회는 계단이 있는데 큰 교회는 휠체어 끌고도 휠체어 타고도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후배들이 제 이모님들 교회 벌써 한 몇십 년 다니셨는데 근데 저 그 가셨는데 그 목사님이 인사도 안 받고 그냥
네. <laughs> 아니, 교인이 또 너무 많으니까는 그럴 수도 있어요.
거기 그 동네는요.
네.
그래서 딴 데로 옮겼대요.
네.
근데 거기도 그래가서
그러셨구나.
그냥 그 딸도 거기 교회 같이 가고 그랬는데 딸한테도 인사도 그래서 안 간대요.
네.
네, 건강하십시오.
저희가 기도할게요.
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아침을 안 먹었는데 아침 줬다.
잘 됐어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러니까요. <laughs>